안녕하십니까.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. 어, 금일장 코스피는 하락, 코스닥은 키맞추기 차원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. 어, 금일장은 뭐 초전도체, 뭐 신성 델타테크 상한가 같죠. 그 다음 웹툰, 뭐 와이랩이라 디엔씨 미디어, 뭐 소라 관련주, 뭐 일부 이차전지, 반도체 등이 급등했습니다. 어, 내일은 새벽이죠. <clears throat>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고, 어, 그래서 내일 어, 엔비디아 실적에 따라 뭐 에이아이주들, 반도체, 에이아이 반도체주들 뭐 단기 급등 급락 어, 날 것으로 보입니다. 음, 잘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어, <clears throat> 아 그리고 반도체가 뭐 빠진다면은 또 수급은 또 어디로 유동할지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음. 자, 그럼 내일장 관심 한번 볼까요? 음, 어제 얘기한 핑거스토리 오늘 급등 나왔죠. 뭐 장중 십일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주었고, 음, 뭐 그밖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, 뭐 디티앤씨알오 등도 잘, 잘 가고 있고, 뭐 일월 뭐 일일이 언급할 수는 없습니다. 언급할 수는 없고, 뭐 일월 이십삼일 날 얘기한 뭐 와이랩, 뭐 와이랩 오늘 상한가 같죠. 와이랩도 상한가 같고, 아무튼 수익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음. 아, 그럼 내일장 관심 좀 한번 볼까요? 내일장은 뭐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 일단 뭐 음, 어떻게 될지도 잘 모르겠, 음, 모를 일이죠. 예. 음, 일단 뭐 시장 무관하게 일단 어, 게임주, 고스트스튜디오, 한번 보겠습니다. 뭐, 음, 지금 게임주들이 아주 안 좋죠. 뭐 동종목 역시 뭐 많이 빠졌죠. 뭐 주봉 월봉도 바닥이고, 어, 뭐 길게 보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봉은 지금 뭐 돌리는 추세인 것 같은데, 예. 길게 보시고 분할, 분할 매수하면 좋은 결과 어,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